자, 이제 문법 합니다.
네.
자, 그러면 저번에 숙제가 어디였다고요?
저번에
숙제가 72까지였어? 아니지. 72까지였나요?
네.
그러면 자, 73하고 74는 숙제로 그냥 갑니다. 73, 74 당연히 숙제해야죠.
네.
맞죠?
네.
자, 73, 74 숙제하시고 이제 그러면 우리가 챕터 5 to부정사 to 해서 이제 재원이 오빠 오면은 챕터 4에 대한 추가 문제 한번 드리고 일단 오늘은 to부정사 to 설명을 좀 하겠습니다.
네.
자, too to 용법하고 so that, so that, 아하, 이렇게 나왔네요. Too to, enough to가 나왔네요. 자, 됐습니까?
예. 이거 오래 걸려요?
어?
이거 오래 걸려요?
이거는 좀 시간이 걸리죠.
아,
자, 오늘 하는 건, 자, too to하고 enough to 하는데, 이거는 화면을 자, 끄고 하는 게 훨씬 낫기 때문에, 자, 설명을 하겠습니다.
끄고요?
이거 끄고 해요. 이거는 끄고 하는 게 훨씬 나아. 자, 실제로 안 끄면 오히려 더 약간 헷갈려요. 자, 지금 합니다. So that 구문.
예.
자, 지금 이거 잘 보세요.
잠시만요. 그럼 노트 좀.
자, 일단 주어가 있고요. 동사가 있어요.
네.
자, 그 다음에, 자, 형용사나 부사가 옵니다.
네.
아, 잠깐만. 에이, 미안합니다.
어?
아니, 괜찮아, 괜찮아. 너 적어도 돼. 여기 왜냐면 이걸 안 적어서 그래. so를. 그냥 하시면 돼. 자, 그리고 이제 뭐야? 형용사하고, 자, 이제 부사가 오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런 걸 so that 구문이라고 한단 말이야. that이 오고요. 됐나요?
네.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어떻게 되냐면, 이제 접속사 that 다음에는 뒤에 주어 동사 오거든? 자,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자, 이렇게 합시다. 주어, 시제가 can 또는 could, 자, 그 다음에 동사원 이렇게 올 수 있고, 주어 can't 또는 couldn't, 동사원 이렇게 올 수 있단 말이에요. 자, 됐어요?
아니, 안 보여서 못했어요.
자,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so that 구문 많이 얘기를 한단 말이야. So that 구문, so that 구문 많이 얘기하죠.
네, 다 했어요.
자, so that 구문 얘기하는데 우리 that을 기준으로 왼쪽이 뭐예요? That을 기준으로 왼쪽이 원인이죠.
원인.
원인이고 that 이하는 뭐가 됩니까? 결과가 되는 거야.
알겠니?
네.
자, 이런 상태에서 우리가 이런 걸 좀 알아줘야 돼. 그러면 우리가 단문하고 복문이라는 게 있거든? 절이 두 개면 복문이야. 얘는 보니까 절이 몇 개예요?
아, 두 개.
하나, 그 다음에 항상 that절.
두 개.
항상 that절이 있다는 얘기는 무조건 복문이야. 알겠습니까? 그래서 얘를 우리가 그러면 지금 so that 구문은 뭐라고 그랬지? 선생님이 복문이에요. 절이 두 개입니다.
네.
그쵸? 그러면 얘는 이제 복문이에요. 얘를 좀 어려운 얘기를 하는 거야, 사실은. 복문을 이제 뭐로 바꿀 거냐면 단문으로 바꿀 거예요.
아, 안 보여요.
야, 복문을 단문으로 바꾼다는 얘기는 뭐니? 단문은 절이 몇 개라고? 단문은 절이 한 개입니다. 자, 단문은 절이 몇 개입니까? 한 개입니다. 단문은 절이 한 개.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바꿀 거예요. 알겠습니까?
네.
그러면 자, 여기는 절이 있고 여기 이 that 절이 있단 말이야.
네.
알겠어요? 그럼 여기 있는 that절을 우리가 없앨 거야.
네.
알겠습니까?
네.
That절 없앨 거야. 그러니까 이제 그냥 보면 알아. 사실 단문 복문은 그냥 설명 안 해도 되는데 그냥 알고는 있어야 되니까 하는 거야. 자, 그러면 잘 봐. 우리가 so that 구문, so that 구문은 뭐다? 복문이야. 절이 두 개 있어, 당연히. 알겠습니까?
네.
자, 그러면 얘를 우리가 단문으로 바꾸는데 두 가지가 있어요. 자, 그러면 so that절 해놓고 지금 선생님 여기 봐봐. 지금 어떻게 해놨어? 여기 있는 얘는 뭐야? 긍정문이지.
네.
그래, 안 그래?
그래요.
자, 그래서 that 이하가 긍정문인 거, 그 다음에 that 이하가 부정문인 거. 이걸 이제 우리가 좀 생각을 해줘야 돼. 긍정, 부정을 생각해줘야 돼. 자, 그러면 so that 구문인 거 확인했고, that절이 긍정문이고, that절이 부정문인 걸 두 번째로 확인을 해줘야 됩니다.
네.
자, 그러면 that절이 긍정문이면 우리는 뭘 선택하면 하면 되냐면 enough to를 생각하시면 돼요. 뭘 생각한다고?
Enough to.
아, 쫄지 말고 그냥 enough 하고 to 해. 아셨어요? To 다음에 동사원형 와야 될 거 아니야.
네. 네.
아, 쫄지 말고 여기 있는 얘 갖다 쓰세요. 어, 요렇게 하면 끝이야. 아. 자, so that 구문인데 that절이 긍정문이면 아, enough to 동사원형 생각하면 되는구나. 단순하게 생각하라고. 알겠습니까?
네.
그 다음에 지금 so that절이 뭐야? 부정문이잖아.
네.
지금 not이 있죠, 분명히.
네.
부정문일 때 우리가 too to를 생각하는 거야. 뭘 생각해?
Too to.
Too to 생각하는 거예요. 그럼 too to가 뭐냐? 여기 앞에 too. 그 다음에 여기 뭐야? To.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하고 여기 동사원형 와야 되거든? 뭐 갖다 쓰면 돼요. 마찬가지로. 여기는 RB 갖다 쓰시면 돼요. 이렇게. RB 갖다 쓰시면 돼요.
됐습니까?
네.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이 상태에서 만들어 볼게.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주어는 그냥 가시면 돼요. 여기 있는 동사도 가시면 돼요. 절대로 없애면 안 됩니다. 여기 있는 주어 동사는. 오케이?
네.
그 다음에 so하고 that은 더 이상 필요가 없어. 왜? 이 so that 구문인데 얘가 이제 깨졌거든.
네.
그럼 얘도 같이 사라져야 돼.
네.
그럼 어떻게 되겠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형용사, 부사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끝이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한번 생각을 해봐봐. 여기 있는 주어가 이거 한국말로 해보자. 그녀가 너무 착해서 그녀는 칭찬을 받을 수 있었다. 이 문장을 생각해봐. 한국말로. 그러면 그녀는 착합니다. 그녀는 착해요. 칭찬을 받을 정도로 충분히 착하다. 같은 의미야.
음.
그렇지? 자, 이거야. 그 다음에 여기 봅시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주어 동사면 절대로 생략하시거나 이러면 안 됩니다. 주어 했고 그 다음에 여기 뭐야? 동사 했어. 자, 마찬가지야. that절이 깨지면서 이제 so는 더 이상 같이 오지 않아요. 그럼 뭐예요, 이번에는?
음.
Too to가 형용사나 부사를 어떻게 합니까? 감싸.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해. 그럼 우리가 이거 아까 독해에서 too to 용법 했었잖아요.
네.
독해에서 too to 할 때 선생님 뭐라 그랬어요? 너무 형용사 부사에서 to 부정사 못한다고 그랬죠.
네.
예를 들어서 그녀가 너무 성격이 못돼서 그녀는 칭찬을 받을 수가 없다. 자, 그러면 그녀는 너무 뭐해서 못돼서 to 부정사 못한다 했잖아요. 맞습니까?
네.
충분히 나오죠. 이거야 바로.
네.
간단하다고. 그러니까 so that 구문은 that절이 긍정문이냐 부정문이냐 이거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는 얘가 단문이야. 좀 줄이 안 맞지만 단문이 얘고 단문이 얘야. 알겠습니까? 그랬을 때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뭐야? That절이 긍정문이야 부정문이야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실제 시험에서 뭐가 나오냐면 여기 형용사 부사하고 enough의 위치가 많이 나와요.
네.
Enough는 반드시 어디에? 형용사 부사 뒤에 위치해야 됩니다. 그리고 too to는 반드시 형용사 부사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감싸야 된다 이거지. 무슨지 알겠어? 이거예요. 그쵸? 간단하죠? 자, 그래서 이제 화면을 켜고 이제 설명을 이어가면 됩니다, 이제. 자, 그래서 화면을 켜고 이제 설명을 이어가면 되는데, 자, 여기 한번 볼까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화면이 있지만 그래도 겹치지만 어쩔 수 없어. 여기 봐봐. 이제 요걸 봐야 돼. 요걸 먼저 보고 요렇게 가는 게 맞아.
네.
자, 지금 보니까 so that 구문 맞죠?
네.
그 다음에 부정문 맞죠?
네.
그러면 우리는 too to를 생각하면 끝나는 거예요.
어?
그렇잖아. 아니, 뭘 해요. 부정문이면 too to라고 얘기했는데 왜 이게 놀랄 일이야?
응.
아니잖아. 그래서 해석을 해봅시다. 나는 너무 슬퍼서 그것에 대해서 말을 할 수가 없었어. 그럼 나는 너무 슬퍼서 그거에 대해서 to부정사 할 수 없었다. 똑같잖아요. 뭐가 문제될 건 없죠.
네.
그 다음에 몇몇 사람은 생각한다. 예술이, 그러니까 예술이 너무 어려워서 이해 못한다고 생각해.
응.
그러면 사람들은 생각하지, 예술이 너무 difficult해서 to부정사 못한다고 생각하지. 이렇게 오는 거잖아요. 알겠습니까?
네.
자, 그 다음에 이제는 뭐겠어? 그녀는 매력적인, 매력적인이란 뜻이죠. 그녀가 너무 매력적이어서 그녀는 draw, 끌어, 끌어. 사람들의 관심을 끈다는 얘기야. 그럼 보니까 that절이 긍정문이죠, 분명히.
네.
그럼 우리는 뭐야? enough도 생각하면 돼. 형용사 부사 뒤에. 그럼 그녀가 충분히 뭐 할 정도 끌어. 사람들의 관심을 끌 정도로 충분히 매력적이다.
네.
이해하겠습니까?
네.
알겠어요?
네.
자, 얘는 익었다라는 뜻인데 오렌지가 너무 익어서 그것들이 뭐 될 수 있다? 이제 뭐야? 수확이 되어질 수 있다 이거야. 이건 조금 내용이 그렇다. 그치? 그러면 오렌지가 익었는데 충분히 뭐 할 정도로, 수확이 될 정도로 충분히 익었다 이런 얘기예요.
네.
아셨습니까?
네.
자, 그래서 이런 부분하고 그러면 여기 이제 밑에 팁이라고 해서 이제 팁이 나와 있는데 이 팁이 무슨 얘기냐? 그러면 이 팁은 무슨 얘기냐면, 자, 여기 있는 팁은 무슨 얘기냐면 뭐 아까도 선생님이, 이게 너무 화면이 작았네. 그 선생님이 아까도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어?
네.
enough의 위치가 되게 중요해. enough의 위치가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enough가, 여기 있는 enough의 기능이 뭐냐? 형용사 부사를 꾸며주는 거라고. 그러니까 enough가 형용사 부사를 꾸며줄 때는 형용사 부사보다 뒤에 있어야 된다. 근데 지금 이 얘기 뭐냐? enough가 명사도 수식을 꾸며줄 수 있거든? 그럴 때는 enough는 반드시 명사 앞에 또 위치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실제로 enough의 시험 문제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enough가 형용사하고 명사하고 만났을 때 하고 그 다음에 enough가 뭐하고 만났을 때, 명사하고 만났을 때 위치를 생각해야 돼. 그럼 나는 충분한 돈이 있어. 뭐 할 정도의? 차를 살 정도의 충분한 돈이 있습니다. 이런 얘기지.
아셨습니까?
네.
그래서 이게 이제 so that 구문이고 우리 학생들이 사실 어려워하는 거지만 충분히 뭐 할 만하다? 할 만하다 이런 얘기를 난 하고 싶네요.
네.
됐어요?
네.
그래서 오늘은 그 재원이 오빠가 못 오는 관계로 샘플 문제는 좀 패스를 하고 진도 하나만 더 나가고 오늘 설명을 좀 마무리를 할게요.
네.
자, to부정사의 시제. 아, 이거는 조금 어려운데. 어렵지만 좀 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만 하고 수업을 좀 끝낼 수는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한번 보세요. 얘도 우리가 얘도 이걸 좀 필요하다. 단문하고 복문의 개념이 얘도 좀 필요합니다.
예.
자, to부정사의 시제도 자, 단문 복문의 개념이 좀 필요합니다.
예.
알았죠?
예.
자, 그러면 반드시 복문이라는 것은 뭘 생각하자? that절을 생각하시고 that절을 뭐야? 없애는 거야. 그러면 절이 하나만 있는 단문이 돼. 알았지?
예.
자, 그래서 자, 수업을 좀 이어갈 텐데 자, 보세요. 자, 얘도 마찬가지 이렇게 가야 돼. 여기 잘 보시면 잘 보세요. it이 뭐냐? it이 가짜 주어입니다. it이 가짜 주어고 that이 뭐냐? 얘가 진짜 주어예요. 아셨어요?
네.
그러면 여기도 봐봐. 여기도 that절이 있다는 얘기는 절이 몇 개라는 얘기야?
두 개.
두 개니까 얘도 뭐가 되는 거야? 복문이 되는 겁니다. 그치?
네.
자, 그러면 복문을 뭐로 바꿀 거야? 단문으로 바꿀 거야.
예.
응? 단문으로 바꿀 거야, 복문을. 그러면 복문을 단문으로 바꾼다는 얘기는 that절을 없애는 거야.
예.
그러면 that절을 없애는데 뭐로 만들어주면 되냐면 이 that절을 이번에는 to부정사로 만들어주는 거야.
네.
to 했어. 알겠어요?
네.
그 다음 중요해. 여기 seem, 여기서 이제 그 다음에 뭐가 중요하냐면 시제야. 여기는 seem은 시제가 뭐죠? seems.
과거.
에이, 뭔 소리야.
현재.
3인 주어가 3인칭 단수에다가 시제가 현재 s 붙이는데 그럼 얘가 현재고 여기 있는 has도 시제가 뭐예요?
시제. 네. 아,
시제가 현재잖아.
현재.
여기도 she가 3인칭 단수에다가 현재이기 때문에 has 쓰는 거 아니야.
네.
그럼 여기 있는 seem하고 여기 있는 has가 시제가 같아요, 틀려요?
같아요.
같아. 그러면은 뭐냐면 단순 부정사가 나오는 거야. 생각해봐봐. 아, 우리가 시제가 서로 같아. 그러면 단순이야, 복잡이야?
단수.
단순이야, 단순. 알았지? 시제가 서로 같은 거야? 단순이야. 단순하다고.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 to부정사라는 게 뭐야? to부정사라는 게 have 써야죠. To have 이제 a cold 이렇게 해서 이제 to부정사를 만들어 준 거야. 그러면 선생님, 그러면 어떻게 하죠? 여기 있는 이제 she가 잘 봐. 여기 있는 she가 어디로 오냐면 문장의 주어 자리로 와요. 가짜 주어 자리. 근데 봐봐. it도 3인칭 단수, she도 3인칭 단수, 얘는 그냥 그대로 똑같은 시제로 넘어오거든. 그러면 seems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럼 시제가 어떻게 돼? 아니, 그 해석을 해볼까요? it이 가짜 주어지? 뭐처럼 보여? 얘가 진짜 주어죠. 그녀가 감기에 걸린 것처럼 보인다 이거야. 그럼 봐봐. 그녀는 seems 뭐뭐처럼 보인다. To have a cold. 감기에 걸린 것처럼 보인다 이런 얘기예요. 아셨어요?
네.
단지 지금 얘를 이렇게 만들었잖아. 잘 봐. 자, 이 seems that이야. 이 seems that 주어 동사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여기 있는 자, 이 seems that절을 단문으로 바꿀 때는 이 seems that절의 주어를 문장의 주어로 가져오는 거예요. 블럭이라고 생각해야 돼.
네.
그 다음에 seem을 그냥 올려. 그치?
네.
같은 시제를 올리는 거야. 근데 it이나 seem이나 틀리지만 3인칭 단수니까 s 붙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어때? that절인데 that절 절 하는데 이제 주어가 가면서 이제 깨진 거야. 그러면 이제 뭐야? to부정사로 바꿔준다. 그럼 to하고 to부정사라는 게 뭐야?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잖아. 그러면 to have 하고 cold 하면 나머지 문장이 나오는 거지. 응?
네.
그러면 지금 잊어버리면 안 돼. 지금 뭐야? 단순 부정사는 뭐야? 아, 여기 있는 seem하고 that절에 있는 동사하고 서로 시제가 같아. 같으면 그냥 to부정사 만들어주면 끝나네. 그러면 시제가 틀리면 아, 그러면 시제가 틀리면 완료 부정사 나오네. 이제 이렇게까지는 우리가 생각을 해줄 필요가 있어요.
네.
시제가 같으면 단순 부정사, 시제가 틀리면 뭐다? 완료 부정사예요.
네.
그러면 이제 요거 갖고 내가 해줄 거야. 잘 봐. 여기 보니까 that절이 있고요. 그렇죠? it이 있죠. 그럼 얘 가짜 주어고 that이 뭡니까? 진짜 주어지. 알았습니까?
네.
그럼 단문이야, 복문이야?
복문.
That절이 있다는 얘기는 복문이야. 무조건이야. 예외가 없어.
네.
알았지? That절이 있다는 얘기는 다른 절이 반드시 있어야 돼. That절은 혼자서 문장을 못 만들어. 반드시 that절은 다른 절이 있고 거기서 역할을 한다. 그럼 복문이야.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그럼 간단해. 이제 주어를 어디로? that에 있는 주어를 이렇게 갖고 와.
네.
블럭이야, 블럭. 이거 왜 그러지? 그래서 하면 안 돼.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놈은 또 똑같이 seems로 나오겠지? 왜? 얘도 3인칭 단수, 3인칭 단수니까.
네.
얘는 무조건 같이 현재 같은 시제로 내려줘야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뭐 나오면 돼? 이제는 이제는 to부정사 와야지.
과거.
이제 to부정사 하고 이제는 뭐 비교해야 돼? 시제 비교해야 돼. to부정사를 만드는데 시제 비교. 얘 현재 현재 같잖아.
네.
요번에 분명히 뭐야? 다르겠지? 여기는 seems는 뭐야, 시제가?
현재.
현재죠? was는
과거.
얘 현재인데 얘 과거잖아.
그러면 얘 표시를 해줘야 돼. 얘가 현재고 얘가 과거인데 그냥 단순하게 to부정사를 만들어? 그러면은 얘하고 얘하고 무슨 구분이 되냐고.
네.
그렇잖아? 얘는 뭐야? 여기 있는 동사하고 that절의 동사 시제가 서로 같으니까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쓰면 뭐야 우리가? 아, 얘를 봐봐. She seems to have a cold를 이제 복문으로 바꾸는 것도 가끔 시험에 나온단 말이야. 그치?
네.
그럼 우리가 이걸 보면서 아, 같은 시제네. 그러면 얘를 that절로 바꿀 때 현재 시제 똑같은 현재로 맞춰주면 되겠네. 이렇게 해서 맞출 수 있단 말이야. 알겠니?
네.
근데 지금은 보니까 뭐야? 얘는 현재인데 얘는 과거잖아. 그럼 완료 부정사가 나오는 거야. 완료 부정사 우리가 뭐 현재 완료 어떻게 만들어?
그 have I
have 플러스 동사다. have 플러스 pp죠.
PP.
알았습니까?
네.
그러면 여기도 뭐 나와? 그냥 have 써. 쫄지 말고 그냥 have 제발 써 그냥. 그 다음 무슨 자리요? pp 써. 그러면 be동사의 pp가 뭐야? been이잖아. 요렇게 해주면 이게 뭐야? 이게 완료 부정사야 이게. 어? 그냥 to부정사를 만드는데 to에다가 이 동사에 have pp를 써주는 거야.
네.
그리고 나머지 뭐야? very busy 그냥 써주면 끝나는 거예요. 어? very busy. 요렇게 하면 이제 뭐가 나오는 거야? 분명히 얘기하지만 단문이 나오는 거야, 단문이. 그래서 우리가 to부정사를 단문으로 만드는데 자, 단순 부정사냐 완료 부정사 이거 결정하는 거. 결국은 여기 있는 동사와 that절의 동사의 시제 비교하는 거야. 시제가 서로 같으면 그냥 to 얘에 그냥 have 동사로 쓰면 돼. 근데 서로 시제가 틀리면 얘가 이제 여기 있는 that이 무조건 얘보다 하나 과거 되는 것만 해당이 되는 거예요. 얘 현재고 얘 과거니까 얘가 얘보다 과거 맞죠? 그럴 때는 이제 have pp를 써서 해주면 끝나는 거야. 그러면 잘 봐. 여기 있는 동사. 그러면 이제 다시 이제 요 놈을 가지고 우리가 자, 요 놈을 가지고 자, 얘를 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야. 아니, 이제 됐다. 자, 이렇게 하고 그러면 요거 하나만 할게. 서로 시제가 다른 경우가 딱 세 가지가 있어. 시제가 서로 다른 게 몇 가지? 세 가지 케이스가 있으니까 그 세 가지 케이스만 제발 기억합시다. 그러면 그 세 가지 케이스가 뭐냐면 잘 들어. seem이 뭐일 때 현재. 그리고 얘는 뭐야? that절이야, that절. That절이 과거 시제일 때. 그 다음에 얘가 seem이 현재고 that절의 시제가 현재 완료. 현재 완료도 다른 거로 봐요. 그 다음에 여기는 seem이 시제가 과거. Seem의 시제가 뭐야? 과거. 과거일 때 여기 뭐야? 과거 완료. 요 세 가지에 해당이 되면 시제 틀린 거고 이 세 가지에 해당 안 되면 같은 시제로 보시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네.
그래서 다행인 건 그러면 단순 부정사, 완료 부정사, 이제 to 부정사의 시제는 해당되는 동사가 바로 seem하고 appear만 해당되니까 나머지는 쫄지 마세요.
네.
아셨습니까?
네.
나머지는 쫄지 마시고 물론 더 있어요. seem하고 appear 말고도 더 있는데 선생님이 여러분 하면 여러분이 좀 헷갈릴 것 같아서 책에 있는 것만 지금은 할게요. 일단은 지우겠습니다.
네.
알겠지? 지우고 내가 설명을 다시 한번 반복해서 해드릴게요. 다시 한번 반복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잘 보세요. 자, 이렇게 놀러 가는 걸 배워야 돼.
네.
자, it이 뭐다? 가짜 주어고. 여기 있는 게 뭐야? that절이 있다는 얘기는 뭐다?
진주어.
복문.
질문.
That절이 있다는 얘기는 복문. 그러면 복문을 우리 뭐로 바꾸자? 단문으로 바꾸자. 알겠죠?
네.
어떻게 하면 돼요? 자, 여기 가짜 주어 자리에 that절의 주어를 써주세요. 그 다음에 시제 똑같이 해서 seemed면 seemed 쓰고 appeared appeared. 얘네 seem하고 appear 뜻도 똑같아. 뭐뭐처럼 보이다야. 알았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돼? 이제는 to 부정사 나올 거야. that을 to로 바꿨다고 생각하자.
네.
그 다음에 잘 봐. 여기는 시제 보자. seemed 시제 뭐예요?
과거.
seemed appear 시제 과거죠.
네.
여기는 had도 시제 뭡니까?
과거.
과거죠. 서로 시제 같아 틀려요?
같아요.
같으면 단순이야 복잡이야?
단순.
단순. 그걸 단순 부정사. To have 이렇게 하면 되지.
네.
그럼 나머지는 뭐야? 그냥 있는 대로 써주시면 되죠. 이해하시겠어요?
네.
좀 이해가 되죠? 한 번 더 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
자, 여기서도 지금 일로 가야 돼. 그치? 어떻게 하면 돼? 제이크 써. 제이크를. 어디야? 주어 자리 써. 그 다음에 seemed 해. 그 다음에 appeared appeared 쓰면 돼. 있는 거 그냥 그대로 쓰면 돼. 알겠습니까?
네.
자, 여기 있는 seemed하고 appeared는 시제가 뭡니까?
과거.
과거 분명히 맞죠?
네.
자, 저기 있는 시제 과거 맞죠? 자, 근데 that절의 동사가 뭐야? had pp야. 쫄지 마.
네.
had pp. Had had. 이상한 거 아니야?
네.
왜냐면 우리가 had pp인데 pp 자리에 have에 pp가 올 수 있잖아. 그럼 had had 나올 수 있어.
네.
쫄지 말라고 해. 그러니까 요거하고 헷갈리면 안 돼. 잠깐 했어 이제. 그러면 had pp 자리인데 pp 자리에 have에 had 오는 거 얘하고 얘는 절대 틀립니다. 전혀 상관이 없어요.
네.
우연의 일치로 아 have에 pp가 와서 이렇게 만난 것 뿐이야.
네.
자, 그럼 뭐야? 과거 완료 왔네? 이거지, 과거 완료.
음.
그럼 얘가 과거고 여긴 과거 완료. 그럼 얘가 시제 하나 과거예요. 그럼 틀린 시제요. 그럼 우리는 뭐 단순이야 복잡이야? 복잡.
단순 복잡.
에이, 시제가 같으면 단순이지 왜 그래?
아, 복잡. 단순.
단순이야 복잡이야?
단순.
복잡!
시제가 다른데 단순이야? 단순하냐고. 여기 얘 과거고 얘 과거 완료인데 단순이야, 복잡이야?
아, 복잡이야.
복잡이야. 복잡이 바로 뭐야? 완료 부정사야. have pp. 알았습니까? 그럼 어떻게 해? to 써. 그리고 have 쓰라고 해서 have 썼잖아.
네.
그래 안 그래요?
그래요.
pp 쓰면 되는데 pp는 뭐 똑같잖아, 항상. 그러면 have에 pp 쓰니까 had니까 have had 나오는 거지. 쫄지 말라고.
네.
이렇게 해서 하는 게 바로 to부정사의 뭡니까? 시제입니다.
네.
아셨어요?
네.
자, 그래서 숙제는 어디까지 하면 되냐면 숙제를 좀 정리할게요.
78쪽까지요.
자, 우리가 어디서부터가 숙제냐면
전, 전.
그렇지. 여기가 몇 페이지지?
잠시만요.
73페이지.
네.
73, 재원이는 73 기본 실력으로 푸시고요. 73, 74 기본 실력 푸시고 to부정사 to 이건 오늘 설명했으니까 자, 풀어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78까지.
자, 73부터 78까지가 이제 숙제가 되겠네요.
네.
맞죠?
네.
자, 그러면 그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